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성주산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팔각정이라고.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아, 여기 이제 우리 시민들의 이제 휴식 공간도 되고, 아, 이쪽에서 이제 등산도 하고 운동도 하시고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또, 어, 약간의 문화 공간도 있는데, 앞에 지금 뭔가, 어, 벽화를 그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음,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그 보령시 자원봉사센터에 벽화하시는 분들을 상대로 보수교육을 제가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이분들이 이제 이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기초교육이었었는데요. 오늘 여기서 어, 요 무대 뒤에 간단하게 벽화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어, 오늘 제가 <laughs> 나와서, 에, 좀 약간의 지도가 필요한 것 같다고 그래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제 오전에 제가 이제 한번 둘러보고, 어, 색 조세 몇 가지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전체적으로 이제 구도나 이런 거 좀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어, 근데 생각보다 잘들 하십니다. 역시 그 의욕이 넘치는 분들이 계셔서, 어, 재밌게 잘 하십니다. 아침에 보니까 여기는 이제 이 사동 관할인가 봐요. 이제 사동 동장님하고 어, 직원들 좀 나와서, 어, 같이 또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 또 학생들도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저기 유단장님하고 또 여기 김 선생님하고 이 또 그 센터 그 팀장님, 예, 이분들도, 어, 센터장님 나와서 이제 또, 예, 전부 다 응원도 하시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오후에 다시 또, 어, 점심을 먹고 나와가지고 요 상황을 지켜봤는데 많이 진전이 됐습니다. 오늘은 완성을 못하고 내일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일은 네, 좀 더, 어, 좀 일부 이렇게 좀 빠진 부분을 좀 채우고, 어, 그렇게 하면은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도 무난해요. 예. 자, 이 위치가 여기서 보면요, 시내가 잘 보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좀 뿌연해 가지고, 아, 초미세먼지가 오늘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논에 물을 대니까 안개가 올라오나요? 구름도 좀 보이고 바다가 잘 안 보입니다. 요쪽이 보이는데요. 대천 해수욕장 요렇게가 이제 대천항, 그리고 이제 보, 여기 대천 간사지죠. 고속도로도 보이고 좀 확 보이나요? 예. 자, 여기는 이제 갯벌이 그대로 있는, 그래서 보령시에서 어쩌면 서해에서는 은어가 올라오는 충남에서는 여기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에 웅천에 많이 올라왔는데 웅천 막은 이후에 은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막질 않아서 은어가 <laughs> 여기 올라와요. 보령시는 은어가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봉황산, 네, 저 너머가 저희 집이죠. 네. 시내 이쪽은 동대동, 명천동이라는 건데 좀 계획을 미리 해서 어, 개발을 했기 때문에 계획된 도시입니다. 이쪽은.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 저 가운데 냇가를 중심으로 북쪽은 보령현이었습니다. 옛날에. 예, 아래쪽은 남포현이었는데 두 군데를 합쳐서 보령군 시가 이렇게 된 거죠. 예. 자, 이 주변 풍경, 아, 멋, 멋있는데, 여기서 굉장히 멋있는데 보여드리려 했더니 하필 이렇게 해문지 아니면 어, 초미세먼지인지 껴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네요. 아, 이렇게 해서 또 저희 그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함께 어, 벽화, 음, 벽화를 그리는 모습. 대부분 이제 어, 내일 하신다고 돌아가셨어요. 이제 집으로 이제 오늘 원체 빡세게들 하셨던가 봐요. 그래서 이제 아, 내일 완성된 사진으로, 완성된 모습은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주 재밌게 표현을 하고 있죠. <laughs> 감사합니다.